안녕하십니까, 청취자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릴 사연은 경기도에 사시는 예순일곱 살 청취자분께서 보내주신 이야기입니다. 한 분의 인생이 고스란히 담긴 긴 사연인데요. 끝까지 함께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어릴 적 저를 향해 던져진 말 하나가 아직도 귀에 맴돕니다. 여자가 무슨 공부야? 시집가서 살림이나 할 줄 알면 그만이지. 그 말은 당시 가난했던 저의 무력감을 더 깊이 파고들었습니다. 하지만 그 말이 저를 꺾지는 못했어요. 오히려 제 안에 작은 불씨를 남겼습니다. 오늘은 그 불씨가 어떻게 불꽃으로 번졌고 또 어떻게 잔잔한 온기로 변해갔는지 말씀드리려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저를 응원해주세요. 저의 어린 시절을 먼저 이야기하겠습니다. 제가 태어난 집은 흙길 끝에 있는 비닐을 덧댄 판자촌이었습니다. 기와지붕 초가집도 아닌 정말 초라한 곳이었죠. 아버지의 일감은 불규칙했고 어머니는 집에 있는 낡은 재봉틀로 이웃들 옷을 고쳐주며 끼니를 이었습니다. 저는 둘째였습니다. 집안 형편 때문에 학교에 오래 다니지 못했어요. 중학교 때부터는 책가방보다 노동이 제 일상이 되었습니다. 친구들이 교과서를 들고 등교할 때 저에게 주어진 교과서는 장독대처럼 묵직한 현실이었죠. 그런데 그 현실 속에서도 저는 궁금했습니다. 창문 밖을 지나가는 사람들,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말들, 학교 운동장에서 선생님이 칠판에 적어주시던 글자들. 저는 그것들이 무엇을 뜻하는지 알고 싶었어요. 그래서 숨겨진 시간들을 모아 단어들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가 재봉을 하시다 잠깐 눈을 감으시면 저는 넓은 천 위에 앉아 외운 단어를 조용히 되뇌곤 했습니다. 초등학교 오 학년 때였던 것 같아요. 선생님께서 반 아이들에게 장래희망을 물으셨습니다. 친구들은 저마다 선생님이요, 간호사요, 경찰관이요 하고 대답했죠. 제 차례가 왔을 때 저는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저는 선생님이 되고 싶어요. 교실이 조용해졌어요. 몇몇 아이들이 킥킥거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가난한 집 아이가 선생님이 되겠다니 우스운 일이었던 거죠. 그날 집에 돌아와서 저는 어머니께 조심스럽게 말씀드렸습니다. 엄마, 나 공부 더 하고 싶어요. 선생님이 되고 싶어요. 어머니는 한참 동안 재봉틀을 돌리시다가 말씀하셨습니다. 얘야, 우리가 뭐 있어야 내가 공부를 하지. 내 오빠도 중학교밖에 못 나왔는데 내가 무슨 선생님이야.
그 말씀이 차갑게 느껴졌지만 저는 어머니를 원망할 수 없었어요. 어머니도 고단하셨으니까요. 밤늦도록 재봉틀을 돌리시는 어머니의 뒷모습을 보면서 저는 제 꿈이 사치라는 걸 알았습니다. 며칠 뒤 저는 학교에서 받은 시험지를 집에 가져왔어요. 국어 백 점, 산수 구십팔 점이었습니다. 어머니께 보여드리면 혹시 마음이 바뀌실까 싶었죠. 엄마, 이거 봐요. 선생님이 칭찬하셨어요. 어머니는 시험지를 보시더니 한숨을 쉬셨습니다. 그래, 잘했다. 근데 얘야, 점수 잘 받는다고 밥이 나오냐? 내가 공부할 돈이면 동생들 밥이라도 한 끼 더 먹일 수 있어. 이제 그만 철 좀 들어라. 그 말씀에 제 가슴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백 점짜리 시험지가 한순간에 쓸모없는 종이 조각이 된 기분이었어요. 그날 밤 저는 이불을 뒤집어 쓰고 소리 없이 울었습니다. 열두 살 소녀에게 꿈을 포기하라는 말은 너무 잔인했어요. 하지만 어머니를 이해하지 못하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우리 집은 정말 가난했으니까요. 그 뒤로 저는 책을 멀리했습니다. 아니, 멀리하려고 애썼어요. 학교에서 돌아오면 바로 재봉틀 옆에 앉아 실밥을 정리하거나 천 조각들을 모으거나 어머니 심부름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했어요. 책을 보지 않으려 할수록 더 보고 싶어졌습니다. 마치 숨을 참는 것처럼 참으면 참을수록 더 절실해졌어요. 어느 날 마을 어른 한 분이 우리 집에 오셨습니다. 어머니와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시다가 제 이야기가 나왔어요. 애야, 공부한다고 뭐가 달라지냐? 여자들이 책만 파면 밥 굶기 딱 좋다. 내 엄마 말 잘 들어라. 일찍 철들어서 집안일 거들고 나중에 좋은 데 시집가는 게 여자 팔자야. 그 말은 제 가슴속으로 들어와 심장을 졸라맸습니다. 분명히 저는 분노했지만 그 분노는 곧 슬픔으로 변했어요. 제게 주어진 건 공부할 여유가 아니라 생계를 돕는 손이었으니까요. 중학교 일 학년 어느 봄날이었습니다. 담임 선생님께서 저를 따로 부르셨어요. 너 공부 잘하는데 왜 요즘 그러니? 성적이 많이 떨어졌구나. 저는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집안 형편 이야기를 꺼내기가 부끄러웠어요. 선생님은 제게 장학금 신청서를 건네주셨습니다. 이거 가져가서 부모님께 보여드려라. 내가 계속 공부하면 장학금을 받을 수도 있어. 집에 돌아와 조심스럽게 어머니께 신청서를 보여드렸습니다.
어머니는 서류를 한참 들여다보시다가 고개를 저으셨어요. 아니다. 장학금을 받아봤자 얼마나 받겠니? 내가 일하는 게 훨씬 빠르다. 다음 달부터 공장 취직 자리 알아봐놨어. 거기 가서 일해라. 엄마, 말대꾸하지 마. 내가 철이 없어서 그래. 엄마가 다 너 생각해서 하는 말이야. 공부? 그거 배불러야 하는 거야. 우리 형편에 무슨 공부야. 저는 그날 밤 장학금 신청서를 찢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 공부 이야기를 꺼내지 않았어요. 어머니께 짐이 되고 싶지 않았으니까요. 그렇게 중학교를 채 마치지도 못하고 저는 공장으로 향했습니다. 열네 살의 봄이었습니다. 저는 집안의 짐을 덜기 위해 제 젊음을 내어놓았습니다. 학교를 떠나 공장에 취직했고 기계 앞에 서서 하루하루를 보냈습니다. 손가락은 빨리 굳어갔고 눈은 밤낮을 구분하지 못할 정도로 피곤했어요. 첫 월급을 받던 날을 아직도 기억합니다. 얇은 봉투 안에 든 돈이 그렇게 무겁게 느껴질 수가 없었어요. 집에 가져가서 어머니께 드렸더니 어머니는 처음으로 제 머리를 쓰다듬으셨습니다. 그래, 내가 이제 장성했구나. 우리 딸 기특하다. 그 말 한마디가 저를 기쁘게도 또 슬프게도 만들었습니다. 저는 장성한 게 아니라 그저 어린 나이에 어른 노릇을 하게 된 것뿐이었는데요. 그래도 매일 저녁 저는 공장에서 받은 월급의 일부를 몰래 떼어놓았습니다. 정말 작은 돈이었지만 그걸로 헌책방에서 책을 샀어요. 제게는 세상을 넓히는 유일한 창문이었습니다. 어느 날 어머니가 제 방을 정리하시다가 숨겨둔 책들을 발견하셨어요. 이게 뭐야? 너 또 돈 들여서 책 샀어? 엄마, 이건 헌책이라 얼마 안 했어요. 얼마 안 했어도 돈은 돈이지. 그 돈이면 쌀이라도 한 되 더 살 수 있어. 넌 왜 이렇게 철이 없니? 집안 형편도 모르고. 어머니는 화가 나셔서 책 몇 권을 들고 나가셨습니다. 제가 가장 아끼던 동화책이었어요. 어머니는 그 책들을 헌책방에 다시 팔아버리셨습니다. 그날 밤 저는 또 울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분노도 함께 느껴졌어요. 왜 나는 책 한 권 마음 편히 가질 수 없을까? 왜 배우고 싶다는 마음이 죄가 되어야 할까? 그 뒤로 저는 더 조심스럽게 책을 숨겼습니다. 공장 사물함에 두거나 이불 속 깊은 곳에 넣어뒀어요. 그리고 어머니가 주무실 때만 몰래 꺼내 읽었습니다. 제 희생은 단순히 포기가 아니었습니다. 저는 가족의 밥상에 반찬 하나라도 더 올리고 싶었고 동생들이 조금 더 따뜻한 옷을 입게 하고 싶었어요. 어머니가 아프실 때 병원에 갈 수 있도록 돈을 모았습니다.
밤마다 재봉틀 소리와 기계 소리가 교차하는 우리 집에서 저는 종종 이런 말을 들었습니다. 공부는 개인의 사치야. 하지만 저는 알았어요. 제가 오늘 포기하는 것들이 미래의 선택을 위한 준비라는 것을요. 사실 희생을 하면서도 가장 견디기 힘들었던 건 사람들의 시선이었습니다. 너처럼 못 배운 여자가 뭐하러 시비를 걸어? 이웃들의 이런 중얼거림이 저를 수치스럽게 만들었어요. 하지만 그 수치가 오히려 저를 단단하게 만들었습니다. 저는 언젠가 손에 들고 싶은 이름표를 상상했습니다. 선생님이거나 간호사거나 사서 같은 누군가의 삶을 조금이라도 바꿀 수 있는 작은 직업이라도 좋았어요. 스무 살이 되던 해 공장 동료 언니 한 분이 제게 말했습니다. 너는 왜 맨날 쉬는 시간에 책만 읽어? 시집갈 생각은 안 하고? 저는 아직 공부하고 싶어요. 공부? 너 나이가 벌써 스물인데 무슨 공부야? 이제 슬슬 신랑감 알아봐야지. 그 말에 저는 아무 대답도 하지 못했습니다. 제 꿈이 다른 사람들에게는 이상하게 보였던 거예요. 그러던 중 마을에 큰 일이 터졌습니다. 공장 인근 대지가 재개발된다는 소식이었어요. 동네 사람들은 보상금과 대체 주택 문제로 혼란스러워했고 공장주는 고용을 줄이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가족도 큰 타격을 받았죠. 동네 회의가 열렸습니다. 어른들은 저를 포함한 젊은 사람들에게 가만히 있으라고 하셨어요. 특히 여자들에게는 더욱 그랬습니다. 여자들은 집에서 일이나 하지 밖에서 떠들 필요 없다. 그 말은 제게 새빨간 모욕이었습니다. 결국 저는 작은 목소리라도 내기로 결심했어요. 공장 노동자들과 함께 보상 협상에 참여했고 서류를 챙기고 사람들을 조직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저는 처음으로 말의 힘을 체감했어요. 하지만 처음엔 치욕과 위협이 뒤따랐습니다. 공장주는 저를 불러 이렇게 협박했어요. 여자가 무슨 정치적인 일에 끼어들어. 몇몇 이웃들은 우리 가족을 외면하기도 했습니다. 그때 느낀 분노는 정말 뜨거웠어요. 정의를 요구하는 행위가 여자가 너무 나섰다는 편견과 부딪힐 때 그게 얼마나 불공평한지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어머니도 걱정하셨어요. 내가 왜 그런 일에 나서니? 가만히 있으면 편할 텐데. 여자가 나서면 욕만 먹어. 엄마, 하지만 우리가 안 하면 누가 해요? 우리 권리를 우리가 찾아야죠. 권리? 그런 거 몰라도 사는데 지장 없어. 내가 괜히 나섰다가 우리 집안만 손해야. 어머니의 말씀이 틀린 건 아니었어요. 실제로 저희 집은 더 어려워졌으니까요. 하지만 저는 물러서고 싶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갈등이 저를 멈추게 하지는 못했어요. 오히려 저를 가르쳤습니다.
협상에서 제가 얻은 건 돈이 아니었어요. 우리가 함께 모여 목소리를 낼 때 불가능해 보이던 것들이 가능해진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그 경험은 제게 또 다른 길을 열어줬습니다. 사람들 앞에서 주장을 펼치고 서류를 읽고 해석하는 능력. 저는 깨달았어요. 그게 바로 공부였다는 것을요. 어느 날 동네 도서관에서 우연히 야간 문해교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정말 부끄러웠어요. 제 손은 공장 노동으로 굳어 있었고 글자와 친해질 시간도 부족했으니까요. 그래도 저는 결심했습니다. 제 희생이 단지 생계를 잇기 위한 것이 아니라 제 삶을 바꾸기 위한 준비가 되도록 하겠다고요. 어머니께 조심스럽게 말씀드렸습니다. 엄마, 저 야간 학교 다니고 싶어요. 또 그 소리야? 내 나이가 벌써 스물넷인데 무슨 학교야? 그럴 시간에 집안일이나 도와라. 엄마, 제발요. 제가 번 돈으로 다니겠어요. 집에 폐 끼치지 않을게요. 어머니는 한숨을 쉬셨습니다. 내 맘대로 해. 대신 집안일은 내가 계속해야 해. 그렇게 허락을 받았습니다. 온전한 허락은 아니었지만 저는 그것으로도 감사했어요. 밤마다 저는 작은 손전등을 켜고 책을 읽었습니다. 촛불 살 돈도 아까워서였죠. 숫자를 세고 문장을 분석했어요. 처음엔 쉬운 동화책이 제 교과서였습니다. 그 다음엔 교재와 시험 문제집으로 넘어갔죠. 낮에는 공장에서 일하고 밤에는 학교에서 공부하고 새벽에는 집안일을 했습니다. 하루에 서너 시간밖에 자지 못했어요. 몸은 힘들었지만 마음은 행복했습니다. 제가 제일 속상했던 건 제가 어린 시절 놓친 기회를 되찾는 게 아니었어요. 제 딸 같은 세대가 다음 세대가 같은 말에 주눅 들지 않도록 본보기가 되고 싶다는 마음이었습니다. 몇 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야간 학교를 마치고 저는 지역 교육원에서 자격증을 따기 위해 공부를 시작했어요. 기초적인 자격증 하나씩, 그리고 조금씩 더 어려운 시험들을 통과할 때마다 저는 사람들이 던졌던 그 말을 조용히 반박하는 증명이 되어갔습니다. 여자가 뭐하러? 그 말에 대한 답은 제 삶 그 자체였습니다. 인생의 반전은 종종 아주 사소한 순간에서 찾아옵니다. 어느 날 제가 운영하는 작은 공부방에 한 청년이 찾아왔어요. 선생님, 어렸을 때 선생님이랑 같은 동네에 살던 사람인데요. 그때 저는 선생님의 목소리를 들었어요. 그는 당시 제가 공장 노동자들 편에서 싸웠던 일로 영향을 받은 분의 아들이었습니다. 지금은 사회복지사가 되어 당당히 일하고 있다고 했어요. 그 말이 제 심장을 울렸습니다. 제가 모르는 곳에서 누군가의 삶이 바뀌고 있었다는 사실. 그게 제게는 통쾌한 반전이었습니다.
더 큰 반전은 세월이 한참 흐른 뒤에 찾아왔어요. 마을의 옛 어른들이 하나둘 세상을 떠나시고 동네가 정비되면서 과거의 권력자들이 더 이상 힘을 갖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예전에 저를 무시하던 몇몇 분들이 상황이 바뀌자 저를 찾아오셨어요. 내가 옳았다. 어떤 분은 이렇게 말씀하셨고요. 우리가 틀렸다. 어떤 분은 이렇게 고개를 숙이셨습니다. 그 순간 저는 분노를 넘어 섭섭함과 이해가 섞인 복잡한 감정을 느꼈어요. 하지만 저는 그분들의 사과를 거부하지 않았습니다. 제 싸움은 개인적인 복수가 아니었으니까요. 다음 세대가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문을 여는 것. 그게 제 목표였습니다. 그리고 어머니도 변하셨습니다. 어느 날 어머니가 제 공부방에 오셨어요. 그리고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얘야, 엄마가 미안하다. 엄마, 무슨 말씀이세요? 내가 어렸을 때 공부하고 싶다고 했을 때 엄마가 못하게 했잖니. 그게 평생 마음에 걸렸어. 엄마도 배우지 못해서 평생 고생했는데 너한테도 똑같이 한 거야. 미안하다. 어머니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엄마, 그래도 내가 이렇게 됐으니 엄마는 자랑스럽다. 내가 포기하지 않아서 고맙다. 저는 어머니를 껴안았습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깨달았어요. 어머니도 피해자였다는 것을요. 어머니 역시 배움의 기회를 빼앗긴 채 그 상처를 무의식 중에 저에게 전달했던 거예요. 지금 저는 예순일곱이 되어 작은 집에서 조용한 아침을 맞이합니다. 창가에 놓인 화분들에는 수년간 키워온 꽃들이 피어 있고 책장은 제가 그동안 모아온 책들로 가득 차 있어요. 저는 지역 커뮤니티 센터에서 자원봉사를 하며 젊은 시절 배웠던 것들을 가르칩니다. 특히 여성들이 스스로의 권리를 알고 배움을 선택할 수 있도록 돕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가 겪었던 일들을 다시는 누구도 겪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에서요. 가장 큰 행복은 평범한 일상에서 옵니다. 아침에 손주들이 찾아와 제 무릎에 올라앉을 때, 딸이 저녁상을 차리며 엄마 오늘 강의 어땠어요? 라고 물을 때 저는 다른 어떤 말보다 깊이 안도합니다. 사랑받고 있다는 느낌, 그리고 제가 누군가의 삶에 작은 기둥이 되었다는 사실, 그게 제 마음을 채웁니다. 돈이 많아서가 아니에요. 오히려 안정은 사람들 사이의 신뢰와 작은 일상의 루틴에서 왔습니다. 이웃과 함께 밥을 나누고 비가 많이 오는 날엔 옆집에 김치를 나눠주고 누군가 아프면 손수 음식을 챙겨주는 일들. 저는 이제 배웠다는 사실이 얼마나 큰 힘인지 이해합니다. 그 힘은 책 속 지식뿐만 아니라 약한 이웃을 끌어안는 온기에서 나온다는 것을요. 제 공부방에는 다양한 나이의 여성들이 옵니다.
육십 살이 넘어 처음 한글을 배우는 분도 계시고 검정고시를 준비하는 젊은 엄마들도 있어요. 그분들을 보면 제 옛날 모습이 보입니다. 어느 날 한 할머니가 떨리는 손으로 제 이름을 써 보이셨어요. 선생님, 이거 맞아요? 내가 선생님 이름을 처음 써봤어요. 그 순간 저는 눈물이 났습니다. 배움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그리고 그것을 빼앗긴다는 게 얼마나 잔인한 일인지 다시 한번 깨달았죠. 가끔 저는 예전 저를 비웃던 목소리들을 떠올립니다. 그분들은 아직도 어디선가 누군가에게 그런 말을 하고 계실지 모릅니다. 하지만 오늘의 저는 알고 있어요. 여자가 무슨 공부야라는 말은 단순한 의견이 아닙니다. 그것은 가능성을 억압하는 도구였어요. 제가 이긴 건 그 말에 대한 반박이 아니었습니다. 그 말의 권력을 무력화시킨 제 삶 자체였죠. 한 번은 지역 언론에서 제 이야기를 다뤘습니다. 기사 제목 하나가 많은 사람들의 시선을 모았고 어느 날 그 기사를 읽은 한 청년이 제게 편지를 보냈어요. 어렸을 때 어머니가 공부를 못했다고 숨기려 하셨습니다. 그런데 어머니가 선생님 이야기를 듣고 다시 생각하셨어요. 그래서 저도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그 편지를 읽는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제 삶이 누군가의 작은 반전이 되었다는 것을요. 제가 흘린 땀과 희생은 결국 누군가의 용기가 되었고 그 용기는 또 다른 삶을 바꿀 것입니다. 작년에 제 딸이 대학원을 졸업했습니다. 졸업식장에서 딸이 제게 말했어요. 엄마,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엄마 덕분이에요. 엄마가 포기하지 않으셨으니까 저도 포기하지 않을 수 있었어요. 그 말을 들으며 저는 생각했습니다. 제가 견뎌낸 모든 순간들, 어머니와의 갈등, 주변의 무시, 가난과 편견, 그 모든 것들이 결국 이 순간을 위한 길이었구나. 제 손주들은 이제 당연하게 학교에 다니고 하고 싶은 공부를 합니다. 손주 중 하나는 과학자가 되고 싶다고 하고 다른 하나는 선생님이 되고 싶다고 해요. 그 아이들에게는 제가 들었던 여자가 무슨 공부야라는 말이 낯설 겁니다. 그게 제가 바라던 세상이에요. 지난주에는 제 옛 공장 동료를 우연히 만났습니다. 그분도 이제 예순이 넘으셨어요. 너 참 대단하다. 그때 내가 그렇게 공부한다고 했을 때 다들 미쳤다고 했는데 너 혼자 옳았구나. 언니, 미친 게 아니라 간절했던 거예요. 그래, 내가 그렇게 간절했으니까 이렇지. 나도 그때 너처럼 했으면 어땠을까 싶어. 그분의 말에서 후회가 느껴졌습니다.
저는 그분의 손을 잡았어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요. 제 공부방에 오세요. 함께 배워요. 그분은 웃으셨습니다. 그래, 한번 가볼까? 이제라도 배워볼까? 여러분, 제가 오늘 이 긴 이야기를 나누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배움은 사치가 아니라 권리라는 것. 그리고 어떤 삶이든 작은 용기 하나로 반전은 시작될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여자가 무슨 공부야라는 말에 주눅 들었던 그 어린 소녀는 이제 누군가에게 용기를 주는 예순일곱 살이 되었습니다. 어머니와의 갈등도 가난도 편견도 저를 꺾지 못했습니다. 그것들은 오히려 저를 더 단단하게 만들었어요. 저는 지금 행복합니다. 큰 부자가 되어서도 유명해져서도 아닙니다. 제가 원했던 삶을 살고 있고 제 주변 사람들이 저를 사랑해주고 제가 누군가에게 작은 도움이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제 딸과 손주들이 저처럼 여자가 무슨 공부야라는 말을 듣지 않는 세상에서 살고 있다는 것. 그게 제가 이룬 가장 큰 승리입니다. 혹시 지금 이 방송을 듣고 계신 분 중에 무언가를 배우고 싶지만 망설이고 계신 분이 있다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늦은 나이란 없습니다. 포기할 이유도 없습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배우고 성장하고 변화할 권리가 있습니다. 누군가 내가 뭘 할 수 있겠어라고 말한다면 그 말에 귀 기울이지 마세요. 그 말은 그 사람의 두려움일 뿐 여러분의 한계가 아닙니다. 제가 증명했듯이 우리는 생각보다 훨씬 강하고 훨씬 더 많은 것을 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긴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모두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한 분의 인생이 고스란히 담긴 긴 이야기였는데요. 끝까지 함께 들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사연을 보내주신 분께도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여러분의 용기와 끈기가 많은 분들에게 위로와 용기가 되었을 거라 믿습니다. 여러분도 들으시면서 많은 생각을 하셨을 것 같습니다. 배움에는 나이가 없고 꿈을 꾸는 데에도 늦은 때란 없다는 것. 그리고 우리 모두는 생각보다 훨씬 강한 사람들이라는 것을요. 오늘 이 사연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작은 용기의 씨앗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따뜻한 마음으로 보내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온기를 나눠주세요. 댓글로 여러분들의 의견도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